럭키 이리 와. 럭키 누구 보고 있어? 아빠 보고 있어? 재훈이 보고 있어? 유나 보고 있어? 누구 보고 있는데 이렇게 멈춰 있어? 누구랑 눈싸움 하는 거야, 럭키? 럭키! 럭키, 엄마! 엄마! 럭키 얼음 됐네, 얼음? 어? 왜 뒤로 가지? 럭키 뭐해? 왜 뒤로 가? 이상하다. 럭키 왜 그러지? 여기 누가 있어? <laughs> 뒤에 아빠가 있었네. 장난꾸러기 아빠가 있었네. 아빠가 또 무슨 장난치고 있는 거야, 럭키? 럭키 이제 나와. 럭키 괜찮아, 이제 나와. 럭키. 엄마한테 와, 엄마. 엄마. 이상하다. 아빠 없는데? 이거 아빠 없는데? 이리 와. 럭키. <laughs> 럭키 고개가 왔다 갔다 해. <laughs> 아빠한테 눈을 못 떼네. <laughs>